네, 오늘 영상에선 바로 어제 공개된 캡틴 아메리카 브레이브 뉴 월드의 1분짜리 스페셜 룩 예고편에 대한 분석을 준비했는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땐 예고편의 초반부와 후반부 모두에서 강조되고 있는 호아킨 토레스의 새로운 수트, 개인적으로는 약간 고급스러운 딱정벌레 느낌이 나는 헬멧이 멋진 이 새로운 수트의 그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나름 이 예고편에도 짧지만 재밌는 떡밥이 숨겨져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이러한 떡밥에 대해 얘기해볼까 합니다. 먼저 마블 스튜디오의 새로운 작품이 개봉할 때마다 그래왔듯 이후 실제 본편이 개봉할 땐 이 로고에 바로 이전 작품의 한 장면들이 포함되어 있겠지만 이 예고편에선 마블 스튜디오 로고에 보랏빛 에너지가 퍼져나가는 걸 볼 수 있었죠. 마블 스튜디오는 매 작품이 개봉할 때마다 그 예고편에 해당 작품을 상징하는 분위기로 로고 디자인에 베리에이션을 주기 때문에 이 또한 분명 어떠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보는데, 현재까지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이 보랏빛 에너지 하면 가장 보편적으로 떠올릴 수 있는 건 애거사 등이 사용하는 흑마법, 그리고 트찰라가 사용하곤 했던 비브라늄을 이용한 에너지 등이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인피니티 스톤 중 하나인 파워스톤의 에너지도 보라색이고 이 또한 깊은 연관이 있긴 하지만 이에 대해 다 설명하려면 영상의 주제가 엉뚱한 방향으로 새기 때문에 일단은 이 보랏빛 에너지가 이들 중 트찰라의 비브라늄 에너지와 연관이 있다에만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찰라가 사용했던 아머라던가 트찰라가 복용했던 하트허브가 모두 보랏빛의 에너지를 품고 있었던 건 이들 모두가 우주에서부터 떨어진 비브라늄 운석의 영향으로 탄생했기 때문인데, 개인적으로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번 작품에 등장할 이 티아무트의 육체가 비브라늄으로 이루어져 있을 것임을 예상했고, 그 근거는 와칸다에 추락한 비브라늄 운석도 결국 티아무트의 알을 구성하고 있는 일부가 떨어져 나간 것이라고 예상했기 때문인 점에선 이런 로고의 보랏빛 에너지가 퍼져나가는 것 또한 티아무트의 육체가 세르시에 의해 다른 물질로 변하기 전에는 비브라늄으로 이루어져 있었다는 떡밥이 등장할 것임을 암시한다고도 볼 수 있겠죠.
The strongest substance in the universe struck the continent of Africa, affecting the plant life around it.
다음으로 이 장면에선 어디서 많이 본 적이 있는 이 모자와 비슷한 걸 쓴 누군가가 기자들 사이를 비집고 나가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때 그 손에 주목해보면 색이 녹색에 가까운 걸 볼 수 있고 이 모자 또한 위로 높게 솟은 형태인 걸 미루어 봤을 땐 헐크와는 달리 지능이 비정상적으로 상승해 머리가 위로 커져버린 리더의 특징을 잘 숨겨줄 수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어 이 누군가의 정체가 리더인 걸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리더가 나타난 곳의 배경에 주목해보면 어떠한 메디컬 센터인 걸 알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리더가 원작 코믹스처럼 레드헐크를 만든 주범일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 예고편은 로스가 이미 레드헐크로 변해 한 차례 폭주하는 장면이 등장했기 때문에 이 같은 장면이 레드헐크로 변한 후 제정신을 되찾은 로스의 정신을 재조종하기 위해 방문한 것이거나 혹은 아예 이 순간을 계기로 리더가 로스의 정신을 조종하게 된 걸 수도 있겠죠. 참고로 개인적으로는 이전 예고편에 등장한 플래시를 이용해 리더가 아이자야의 정신을 조종하고 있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이번 예고편에선 이 리더의 연구실 같은 곳에 뇌에 대해 연구한 흔적 같은 게 등장한 걸 볼 수 있어 이 같은 가설이 적중할 가능성은 더욱 높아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만약 이 같은 장면을 계기로 리더가 로스의 정신을 조종할 수 있게 되는 거라면 먼저 아이자야의 정신을 조종해 로스를 습격하게 만든 뒤 로스가 병원에 입원한 틈을 타 그곳에 잠입한 리더는 로스의 정신까지 조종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고, 이때 레드헐크로 변할 수 있는 혈청까지 주입해 이후 이 같은 사태가 생기게 유도했다는 순서로 이야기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게다가 리더의 연구실 내부쯤으로 보이는 공간이 등장할 때 캡틴 아메리카라고 하는 건 리더 역을 맡고 있는 팀 블레이크 넬슨인 걸 알 수 있고, 바로 이후 등장하는 실루엣과 목소리의 주인공은 레드헐크 역을 맡고 있는 배우 해리슨 포드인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로스가 리더에게 조종당하고 있다는 걸 암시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었고요.
Captain America. You don't even know what this is.
마지막 여담으로 이번 예고편에선 앞선 예고편에서 예상했던 것처럼 함선이 격추되는 것을 막기 위해 호아킨 토레스가 온몸을 날려 이 미사일에 충돌한 게 맞았다는 걸 알 수 있었는데, 이는 한마디로 그만큼 이 비행 스튜디오가 사용하는 아머의 내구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했다는 걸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고, 작중에선 샘이 아다만티움을 이용해 업그레이드한 수트까지 착용할 것임을 알 수 있었다는 점, 이러한 수트로 원심력과 추진기의 추진력을 이용한 여러 쉴드 액션까지 선보일 걸 알 수 있었던 만큼 이 새로운 수트와 이를 이용한 액션에도 큰 기대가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